샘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신명기 십구 장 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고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정착하며 살 때에 어떤 마음으로, 어떤 기준으로, 어떤 자세로 살아야 되는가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특별히 도피성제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구 장 일 절부터 칠 절입니다. 글씨가 작아서 보시기 불편하실 수 있습니다. 화면 아래에 말씀이 준비되어 있으니 참고하시면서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일 절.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여러 민족을 멸절하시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땅을 네게 주심으로 네가 그것을 받고 그들의 성읍과 가옥에 거주할 때에. 이 절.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신 땅 가운데서 새 성읍을 너를 위하여 구별하고. 삼 절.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 전체를 세 구역으로 나누어 길을 닦고 모든 살인자를 그 성읍으로 도피하게 하라. 사 절. 살인자가 그리로 도망하여 살만한 경우는 이러하니 곧 누구든지 본래 원한이 없이 부지중에 그의 이웃을 죽인 일. 오 절. 가령 사람이 그 이웃과 함께 벌목하러 삼림에 들어가서 손에 도끼를 찍을 때에 도끼가 자루에서 빠져 그의 이웃을 맞춰 그를 죽게 함과 같은 것이다. 이런 사람은 그 성읍 중 하나로 도피하여 생명을 보존할 것이니라. 육 절. 그 사람이 그에게 본래 원한이 없으니 죽이기에 합당하지 아니하나 보복하는 자의 마음이 복수심에 불타서 살인자를 뒤쫓는데 그 가는 길이 멀면 그를 따라 잡아 죽일까 하노라. 칠 절. 그러므로 내가 네게 명령하기를 새 성읍을 너를 위하여 구별하라 하노라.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서 원한 없이 실수로 살인한 자들의 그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서 그들이 어디든지 피할 수 있도록 적당한 거리에 새 성읍을, 도피성을 만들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사람의 생명을 소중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의도가 숨겨 있습니다. 물론 사람을 죽인 것은 잘못이지만 의도적으로 한 것이 아니라 실수로 한 것이기 때문에 그의 생명을 보존하라는 겁니다. 십구 장 팔 절부터 십사 절입니다. 팔 절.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네 지경을 넓혀 네 조상들에게 주리라고 말씀하신 땅을 다 네게 주실 때, 그죠?
또 너희가 오늘 내가 너희에게 명하는 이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항상 그의 길로 행할 때에는 이 셋 외에 세 성읍을 더하여 십 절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에서 무죄한 피를 흘리지 말라. 이같이 하면 그의 피가 네게로 돌아가지 아니하리라. 십일 절 그러나 만일 어떤 사람이 그의 이웃을 미워하여 엎드려 그를 기다리다가 일어나 상처를 입혀 죽게 하고 이 한 성읍으로 도피하면 십구 절 그 본성읍 장로들이 사람을 보내어 그를 거기서 잡아다가 보복자의 손에 넘겨 죽이게 할 것이다. 십삼 절 네 눈이 그를 긍휼히 여기지 말고 무죄한 피를 흘린 죄를 이스라엘에서 제하라. 그리하면 네게 복이 있으리라. 십사 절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어 차지하게 하시는 땅, 곧 네 소유가 된 기업의 땅에서 조상이 정한 네 이웃의 경계표를 옮기지 말지니라. 하나님은 앞에 부분에서 세 성읍의 도피성을 정하라고 말씀하시고 이 부분에서 셋을 더해서 이스라엘 전국에 여섯 개의 도피성을 세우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어디서든지 의도적으로 살인한 자가 아닌 경우는 잘 피해서 생명을 구원할 수 있게 하고, 반대로 의도적으로 사람을 죽인 자는 반드시 찾아내서 그를 처단하라고 말씀합니다. 십삼 절에서 그를 긍휼히 여기지 말고 무죄한 피를 흘린 죄를 이스라엘에서 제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십사 절에서는 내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그 땅, 곧 가나안 땅이죠. 그 땅에서 살 때에 이웃의 경계표, 지계표를 이동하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이 경계표, 곧 지계표는 그들이 각자의 조상으로부터 물려받은 땅인데요. 각 개인의 재산을 보호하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십구 장 십오 절부터 이십일 절입니다. 십오. 사람의 모든 악에 관하여 또한 모든 죄에 관하여는 한 증인으로만 정할 것이 아니요 두 증인의 입으로나 또는 세 증인의 입으로 그 사건을 확정할 것이며 십육. 만일 위증하는 자가 있어 어떤 사람이 악을 행하였다고 말하면 십칠. 그 논쟁하는 쌍방이 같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 그 당시의 제사장과 재판장 앞에 설 것이요. 십팔.
재판장은 자세히 조사하여 그 증인이 거짓 증거하여 그 형제를 거짓으로 모함한 것이 판명되면 십구 절 그가 그의 형제에게 행하려고 꾀한 그대로 그에게 행하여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하라. 이십 절 그리하면 그 남은 자들이 듣고 두려워하여 다시는 그런 악을 너희 중에서 행하지 아니하리라. 이십일 절입니다. 네 눈이 긍휼히 여기지 말라. 생명에는 생명으로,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손에는 손으로, 발에는 발로이니라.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는 그 땅에서 공의와 정의가 이루어지기를 원해서 어떤 사람의 죄에 관하여 한 사람의 증인으로만 정하지 말고 반드시 두세 증인을 세워서 그 사건을 확정하라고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잘못하면 한 개인의 인격이나 삶을 파멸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날도 우리는 어떤 개인에 대해서 어떤 일들이 있다 해도 내가 들은 것이 다가 아닙니다. 여러 사람의 증거를 우리가 가지는 것이 좋고요. 또 내가 들었다고 봤다고 해서 다 말하는 것은 위험하죠. 또 이 부분에서 말씀하는 것은 증인으로 선 자, 꼭 증인으로 부름받은 자가 윗으로 말할 때는 그 죄에 대해서 반드시 처벌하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공의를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오늘은 도피성 제도, 여섯 개의 도피성 제도와 그리고 위증 혹은 바른 증거, 증인에 대해서 말씀을 상고를 했습니다. 하나님은 한 영혼을, 한 사람의 생명을 소중하게 여기시기 때문에 특별한 분명한 확실한 증거 없이 우리가 위증하는 것도 금지했고, 그렇다 할지라도 두세 증인을 세워서 증인으로 세우라고 말씀합니다. 그만큼 한 사람의 인격과 삶을 소중히 여기신다고 하는 것이고요. 도피성 제도를 통해서는 아무런 원한 없이 의도성이 없이 살인했을 경우에조차도 그의 생명을 보호하라고 말씀하신 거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법은 건건마다 경우마다 다를 수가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되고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생명을 소중히 여기는 것이고 공의입니다. 우리는 오늘 우리의 삶 현장에서 이웃을 소중히 여기면서 공의롭게 말씀대로 살아야 됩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참으로 혼돈된 세상 가운데에서 살아가는 우리들이 언제나 말씀 가운데 공의롭고 바르게 살아갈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시고 모든 사람들을, 모든 영혼들을 소중히 여기는 은혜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